챕터 3 원숭이 꿈 사로유메 시작합니다. 시작했어. 아, 시작했어. 히무로씨 원망할 거야. 히무로씨 괴이들 편 맞죠? 히무로 지금 미코토가 지금 괴이들의 아이돌로서 영원히 있으려고 지금 히무로씨가 손 쓰고 있는 거죠 지금. 말이야, 도와달라니까 말이야. 또 도와주고 말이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나 어디까지 가야 되냐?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볼까요? 뭔가 딱히 조사할 것도 안 보이고. 히무로씨 너무해요! 그러니까요. 어? 어? 이거 뭐야? 뭔가 있는데 저기? 뭔가 동그란 뭔가 있는데? 뭐지? 일단 가보죠. 제가 저 게임 옆에 있었다면 주먹이 좀 날아갔을 겁니다. <laughs> 아, 히무로씨. 응? 이건 뭐야? 일단 쭉 가볼게요. 언제까지 가, 근데? 어? 아, 핏자국이구나. 스위치가 있다. 누르시겠습니까? 네! 스위치 있다! 누른다! 당연하지. 앞쪽 차량의 잠금이 해제되었다. 앞쪽 차량의 잠금? 앞쪽 차량의 잠금? 우와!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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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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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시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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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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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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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아, 원숭이 꼼치 진정해! 야, 생긴 건 난쟁이나 삐에로처럼 생겼는데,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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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말로 해. 우리 말로 하자. 사인이 필요해? 뭐 악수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사진이 필요해? 뭐가 필요해? 잠깐만! 말로 해! 말로 해! 말로 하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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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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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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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갈 데 있나, 근데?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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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그 앞, 그 앞! 잠금 풀린데, 여기지?
여기다! 긴급 정지 스위치. 네! 됐어! 아이고. 그래서, 아! 깼다!
어느새 돌아온 거지? 히무로 씨의 방에서 자고 있었을 텐데.
아, 잠깐만. 아, 잠시만. 셀조님 어서오세요. 이거, 아, 잠시만. 이거 불안하다. 소화기가 있다. 잠겼고. 번호 자물쇠는 아직 모르죠. 번호가 틀린 것 같다. 모르니까. 아, 잠깐만. 이거 조사해 놓을 수 있게, 응? 드라이버를 찾았다. 드라이버?
손이 더러워져.
쓸만한 물건은 없고. 이거 조사할 수 있게 해놓은 거 보니까 꿈인가 보다. 아, 이거 어째 그런 것 같다. 잠깐만, 그러면 히무로 씨 있는 방 잠깐 가보자. 오! 뭐야? 약품의 냄새가 난다.
그리 좋은 냄새는 아니야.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 어려운 책만 잔뜩. 오, 깜짝아. 자물쇠가 걸려있다. 호.
뭔가 이상해.
이상하지?
생기가 없어.
이쪽으로 가자. 쟤 저쪽으로 왔으니까 난 이쪽으로. 아, 여기도 넓다. 여기도 넓다. 교통에 관련된 자료. 아! 써놔야겠다. 오케이. 95995. 나이스. 오늘의 메뉴, 오렌지 주스. 끝.
이거 정말로 경찰서의 게시판이야?
예, 이러면은 경찰분들 들고 일어나지. 오늘의 메뉴, 오렌지 주스 끝! 이렇게 해놓으면은 경찰분들 야, 이거 들고 일어나시겠다.
어려워서 잘 모르겠어.
범죄의 형태에 관한 자료인 듯하다. 열어보러 갑시다.
어디? 여기였죠? 여기다. 9, 5, 9, 9, 5. 오케이.
열렸어.
저장. 들어가자.
뭔가 있어.
뭐? 황산이 들어있는 병을 찾았다. 황산? 여러가지 약품이 보관되어 있다.
별로 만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진하게 약품, 다른 건 별로 만지지 않는 게 좋은데 황산은 잡는구나. 잠깐, 지금 뭐 하더니? 황산 얻었고 드라이버 얻었고, 이거 어디다 쓰냐? 황산과 드라이버.
뭘 하든 죽인다는 거네.
도망치면 죽인다. 가만히 있으면 죽인다. 우리에게 잡히면 죽인다. 그러네.
아무 반응이 없다니 도대체 어떻게 돼가는 거야?
아마 꿈소리 맞겠지? 응? 아, 이게 위층이야? 아래층이야? 내려온 것 같지? 응.
손잡이에 끈이 묶여 있어. 이래선 열 수가 없어.
황산으로 녹일까? 안 되는구나. <laughs> 난 또 줄을 황산으로 녹이자는 줄 알았어. 문이 잠겨있다. 안 되는군. 문이 잠겨있다. 여긴 다 잠겼고. 다규님의 목소리가 브금 그 자체였어요. 나 없으니까 되게 조용하죠, 이 게임. <laughs> 문이 잠겨있다. 그러면 반대편 가봐야겠네. 아까 저쪽에도 또 방이 뭐가 많았잖아요. 거기로 가봐야겠네. 아, 요 소화기 못 챙겨가나? 소화기가 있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오면 뿌려버리면 되지 않을까? 거기에 쓰면 문 손잡이까지 녹아서 못 열어요. 아, 맞다. 황산이면은 손잡이도 녹이겠구나. 아, 그건 안 되지. 그러면 여기. 어디, 어? 화면이,
컴퓨터가 켜진 채로 있어.
잠깐, 그러면 뭔가,
이 책, 내용이 전부 백지야.
벌레 시체가 왜 거기 있어? 책이 몇 권이나 쌓여있다. 아, 저 컴퓨터 못 쓰는구나.
사건의 서류인가?
난 또 저 컴퓨터 켜져 있으니까 저걸로 뭐 알아보고 그럴 수 있는 줄 알았네. 그러면 요쪽 세이브 1번으로 돌아가서 여기도, 어우, 열리는데 겁나 많아. 컴퓨터가 놓여있다.
지금부터 그쪽으로 갈게.
와, 잠깐만, 설마! 설마! 진짜로? 와, 잠시만! 와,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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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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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진정해. 잠깐만! 잠깐만! 오, 잠시만! 뭔가 쓸 수 있어. 이거 어떻게 써? 어떻게 써? 잠깐, 이거, 됐다! 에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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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됐다. 아, 깜짝아. 오, 그쪽으로 갈게. 이러고 나중에 온다는 건 줄 알았는데 왜 지금 당장 올 줄은 몰랐지? 아, 나 진짜. 오, 야, 나 식겁했어, 지금. 아, 나 진짜.
기분 나빠.
그러게. 안 와도 돼. 오지 않아도 돼. 오, 나 살려줘. 오, 나 좀 살려줘. 에, 여긴 또 어디야? 카드를 끼우는 곳이 있다. 카드가 없다, 지금. 쓰레기통엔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
뭐지? 돈을 넣는 곳에 이상한 마크가 그려져 있는데.
마크? 마크.
식었어. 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수면용 침대.
누가 자고 있었던 걸까?
뭔가 있어. 서랍에 열쇠를 찾았다. 서랍에 열쇠. 아!
조금 쉬고 싶지만 힘내야 돼.
어디야? 나 원래 방에 문 하나 잠겨있지 않았나? 나 있던 방. 저기, 나 원래 자던 방. 거기 서랍 하나 잠겨있었던 것 같은데? 저 추격자들에게 황산을 던져주고 싶습니다. <laughs> 쟤네가 황산이 통할까, 근데? 이거 아니야? 그렇지!
뭔가 있어.
카드키, 청을 찾았다. 아까 저기 초록색이었으니까 파란색으로 끼울 수 있는 데 찾아야 되는구나. 파란색이... 내가 지금으로선 못 봤던 것 같은데. 한번 쭉 돌아볼까? 아, 잠깐만. 온 김에 저 위쪽으로 가보자, 위쪽. 뭐 있니? 에, 왜? Oh, no. 돌아가자, 돌아가자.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갈 생각 없어요. 그쪽으로 갈 생각 없어요. 어우, 왜 그러세요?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
지친 표정이 보여. 잠을 별로 못 잤으니까.
아, 깜짝아. 아련한 꽃의 향기가 난다. 아무도 없는 이유는 여기가 꿈속이니까?
이런 걸 보면 마음이 안정이 돼.
신경 쓰이는 부분은 없고. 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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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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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자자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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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티 밀치고 가고 뛰어! 뛰어! 와, 잠깐만. 거의 지금 같은 타이밍으로. 헥! 홉! 에이! 튀어! 아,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미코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잘했어. 아, 청 찾았다, 와중에. 역시. 열렸다.
열렸어.
저장. 어? 이건 뭐야?
뭐지? 이거
골드 에그를 찾았다. 골드 에그. 주전자가 있다.
이 난방기 아직 사용할 수 있어.
우리는 느긋하게 쓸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어? 아, 잠깐만. 요 중에 하나에서 그 삐에로 나올 것 같아. 난쟁이 삐에로 나올 것 같아. 그래, 샌드맨 아저씨 얘 좀 푹 재워주세요. 미치겠어. 직원의 소유물. 쓰지 않은 골프채.
여기도 텅 비었어.
독특한 냄새. 양복이 몇 벌. 와, 이거 봐! 나올 것 같다니까! 전화기, 전화기, 전화기! 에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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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한 번으로 안 돼! 한 번으로 안 돼! 야, 왜, 이번엔 왜 한 번으로 안 돼? 아까 한 번으로 됐잖아! 아까 한 번으로 됐잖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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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진정해! 진정해! 우리 괴이 친구 진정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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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저기 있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호잇! 뭐 없나? 뭐 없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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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체어샷! 안 끝났어! 야, 이럴 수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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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었어. 아직 있었어. 그치, 있었지!
에? 아니, 이럴 수가. 좋았어. 그럼 한 번 더 체어샷 간다. 여기 의자가 여러 개 있었거든. 받아! 됐다. 아이고.
나 이제 면역이 생겼거든.
맞는데 면역이 생겼단 말이야? 이럴 수가. 무서운 아이야. 저렇게 순식간에 면역이 늘 수 있다니. 어우, 야, 무서운 아이야. 아까 갔던 길 마저 갑시다. 이쪽 잠깐, 저쪽 먼저 가볼까? 아까 훅 지나가긴 했는데. 요문 안 들어가지 않았나? 아, 그래.
여러 가지 물건.
신경 쓰이는 분 없고, 눈에 띄는 거 없고, 양복 들어있고, 없고, 소유물, 남의 선물함, 옷주머니 뭔가 있어! 카드키 적을 찾았다. 아, 나이스!
이것저것 어질러져 있어.
됐어. 신발장이 있다. 좋았어. 이 빨강으로, 어디였지? 잠깐, 빨강으로. 아, 그래, 여기. 알고 있었지. 알고 이제 갔었지. 응. 아, 거짓말 겁나 못해.
열렸어.
들어가자. 아, 여기도 또 한 번 나타날 것 같다.
뭐야, 이거?
응?
내가 죽여줄게.
하고 나타나는 거 아니지? 응, 안 나타나는구나, 아직. 아이고, 이샤.
뭐지? 이거.
실버 에그를 찾았다. 잠깐, 지금 gold egg, silver egg, 금은동, 동도 있나? 브론즈 있나, 브론즈? 자, 일단, 알을 지금 두 개 찾았네요. 이 초록색 카드키가 안 보인단 말이지. 아, 왜 피냐, 또. 어? 잠겨있다. 문이 고장나서 열리지 않는 듯하다. 아, 고장났구나. 그럼 안 열리겠다. 아, 여기도 있다, 빨강. 에이. 열고.
열렸어.
들어가자. 저자. 아, 저 옆엔 또 왜 피냐!
이건 안 봐도 될 것 같아.
취조에 대한 보고서.
뭔가 있어.
감옥의 열쇠 꾸러미. 아, 아까 지하! 세이브하고. 그래도 여기는 뭔가 찾는 거는 뭔가 좀 이렇게 수월하게 찾네요. 그래?
마치 다른 공간에 갇혀버린 것 같아.
아마 그게 맞지 않을까. 아까 피자국 있었는데? 화이트보드. 취조실. 취조실을 자연스럽게 드나드는 아이. 응? 실을 자연스럽게 드나드는 고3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옆에 여기 왜 피자국이 늘었냐? 여기 가보자. 어? 히무로씨!
히무로씨!
에? 안녕, 미코토. 소개할게. 이분은 살인귀야. 소개 안 해줘도 돼! 소개 필요 없어! 아, 저기 의자 때려. 아, 놓쳤어! 놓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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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어! 그래도 가다 보면 뭐 또 때릴 만한 게 있겠지. 여기는? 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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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때리고! 튀고! 어? 이번에 한 번에 됐다.
저분이 여기 계실 리가 없어!
그렇겠지. 얘가 꿈속이니까. 계실 리가 없지. 어우, 야. 왜 자꾸 나와, 왜 자꾸. 여기 뭐 있나? 오래된 목도가 들어있다.
나 여기서 자고 있었을 텐데 어떻게 된 거지?
소개하시지 않아도 되니까 진짜 히무로 씨가 아닌 것 같아 무리인 것 같아요.
퇴치해주세요!
이게 꿈속이면은 가짜 그 히무로 씨겠지.
히무로 씨가 없어.
미코토 꿈속에서 만들어진 그 히무로 씨겠지. 자, 그럼 내려가서 아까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어디 있었더라? 이렇게 가면 되지 않나? 그렇지! 여기도 저 감옥 열쇠 꾸러미로 열리나? 여긴 아니고. 그럼, 아이고고. 여긴가? 여기다!
열렸어.
저장하고 들어가자. 자, 뭐 없니? 양동이가 방치되어 있다.
아무것도 없어.
책상 깨끗하고 침대가 있고 여긴 아무것도 없고. 그럼 그 다음 열쇠 구멍이 열죠.
열렸어.
아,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오, 예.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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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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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나 자신. 진정해, 나 자신. 그래, 일단, 전화기! 에이! 됐다! 아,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야! 카드를 끼우는 것. 야, 세상 무서웠다. 야, 어떻게 이렇게 훅 들어오냐. 뭐 있긴 있나 보구나. 네가 있는 거 보니까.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고약한 냄새.
책이 놓여져 있다.
이제 없겠지.
어래? 야, 아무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럴 수가. 뭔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온 거였는데. 어디 황산병 드라이버. 아, 드라이버 어디다 쓰냐? 그러니까?
잘못했으니까 쫓아오지 마세요!
아니, 우린 잘못한 것도 없는데 넌 도대체 왜 쫓아오는 거야? 아, 맞다. 얘 팬이랬지. 아. 아니, 팬이라도, 어? 무서워하면, 어? 더 이상 쫓아오면 안 되지! 응?
어떻게 돼가는 거야? 당신은 도망칠 수 없습니다. 전화선 역시 끊어져 있어. 이러니
엄청난 준비성을 가진 아이들 같으니라고.
무서운 녀석들이야.
머리를 쓸 줄 알아. 이제 하나씩 훑어봐야지. 어딜 가야 할지 모르겠으면. 여기도 별거 없었죠. 와, 깜짝아! 놀랐잖아! 여기 뭔가 의자 그럴 줄 알았지! 에이! 좋아. 피했고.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가면 의자 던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에? 아니, 야, 뭐 의자 잡아볼 새도 없이 죽여버리면 어떡하냐?